자, 여러분들 하부! 자, 오늘 브도먹은 아주 빅 스케일, 이 공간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집니다. 오늘 뭘 먹어볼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아주 많이 달아주셨던 피자 파파존스, 와우, 요놈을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냥 먹진 않고 오늘 브또먹 아닙니다. 브도먹이에요. 바로 요 녀석으로요. 피자가 총 8조각인데 8개 질문 중에 진실만을 대답한다면 다 먹는 거고, 아니면 한 조각씩 빼도록 할게요. 저는 진실만을 말하겠습니다. 질문 주세요.
유튜브에서 내 채널이 제일 재밌다.
아니다. 당연히 아니다. 저는 진실만 말합니다. 아, 진짜 온다. 진짜 온다. 진짜 온다. 야, 이거 너무 센데. 아이, 진짜 세다. 아니, 이건 나 진짜. 아니, 나는 근데 진짜 제 채널이 제일 재밌다고 생각 안 하는데 이거 주작인데 이거 가짜네. 솔직히 뭐 1등은 아니지만 뭐 재밌긴 재밌지 솔직히. 한 조각 빼는 건가요 이제 바로?
네.
빼서 어디 놔두지 근데?
저 바로 먹을 건데요.
아, 예.
<laughs> 진짜 세요?
글쎄요. 깜짝 놀라 진짜.
그래요?
내 와이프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다.
맞다. 당연히 당연한 거지 이건.
누르셔야죠.
저 와이프는 진짜 제일 이뻐요.
시작.
제 이상형입니다. 물론 미의 기준이 다를 수 있는데 저의 진짜 이상형이고 저는 세상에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진짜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. 고통이 적응이 안 돼.
피자 하나 더 뺄게요.
아. 아니, 저는 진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요. 제 진짜 이상형입니다, 제 와이프가. 아, 이거 돈이 아려워 지금. 이거 왜 이렇게 세지?
영훈님 조금 이쪽으로 올게요. 브링님 시선 때문에.
이렇게 하는데 전기 기운이 있어. 이렇게 하는데 진짜 지금 나는 뭘 해도 지금 걸릴 것 같아. 긴장 주세요.
네. 세 번째 질문 갑니다. 약간 가벼운 질문으로 갈게요. 히든그로우 촬영 솔직히 재미없다. 아, 저
재미없어. 없어. <laughs> 게임이 재미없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는 컨텐츠를 만드는 일 자체는 즐겁죠. 근데 게임 자체가 내가 너무 오래 해서 300시간 넘게 했잖아. 그러니까 질릴만도 하지. <laughs> 야, 나 이러다 한 개도 못 먹어 지금.
재미있네요.
아,
재미있네.
<laughs> 재미있네.
재밌었나? <laughs> 제가 좀 심신을 좀 안정시키고 갈게요.
네, 피자 하나 더 뺄게요.
네, 됐고 하나 더 뺍니다.
예.
네.
내 배그 실력은 사실 컨셉일 뿐이다. 하나, 둘, 셋.
진짜 못합니다. 이건 당당합니다. 이게 울리면 이건 주작이야. 아, 평온해 지금. 아니 이거 진짜 안 돼. 이거 다 올려.
<laughs> 지금 4조각
몇 조각 남은 건데요?
4조각 남았어요.
남아요.
아, 진짜 몇 개 안 남았네요. 지금 반이 날라갔습니다. 진실되게 하는데 지금.
다음 질문 갈게요.
예.
나 솔직히 지금 담당 스태프들 다 바꾸고 싶다. 하나, 둘, 셋.
아, 아니야. 저 너무 만족합니다. 정말 식구 같고 가족 같지. 이건 제가 먹을게요. 당당하게.
어.
오!
또 이런 데서 인성 나오죠, 여러분들. 이런 데서. <laughs> 정말 가족 같은 MCN이고 가족 같은 팀을 같이 하게 돼서 정말 영광.
다음 질문. 나 유튜브 돈 때문에 한다.
돈 때문에 한다. 아니야.
그럼 뭐 때문에 하죠?
저는 이제는 보람도 느끼고 약간 사명감이 있어요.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사명감이. 돈이 있어야 일을 할 수 있고, 돈이 있어야 먹고 살고.
이번 달 수익 만족하시나요?
아, 아직 눈물이 나, 눈물이. 아, 근데 전기 정신이 번쩍 드네.
다음 질문 갈게요. 이제 2개 남았습니다. 나 솔직히 아내 몰래 야동 본 적 있다.
아,
하나, 둘, 셋.
없어요. 저 내년에 35입니다.
성인 영화도?
아, 뭐 필요, 저 안 봐요.
일본이에요, 서양이에요?
저는 약간 일본 쪽으로.
걸린 적 있나요?
<laughs> 야동 보다가요?
네.
아, 저 철저하기 때문에 걸린 적이 없고. 브도먹 주작 없는 건 사실이지만 두 조각은 먹어야 되겠어요. 진실말 말할게요. 그 지금까지도 진실말 말했지만 한 개 빼고. <laughs> 주세요.
마지막 진짜 쉬운 질문.
예.
가져가시길 바래서 하는 질문.
네.
난 얼굴 때문에 인기 있다.
아니죠. 그건 아니죠. 당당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있어. 이것도 되면 진짜 이건 고퀄리티 영상과 양질의 기획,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웃음을. <laughs> 브도먹은 리얼입니다. 자, 일단 두 조각 사수했고요. 8조각 중에 6조각 날아간 거 실화냐? 아, 조각도 뭐 그렇게 큰 조각들을 다 빼셔가지고 조촐하긴 한데 일단 맛있게 생기긴 했거든요. 이글이글해. 맛있네요. 저 찍어 먹을 거 좀.
찍어 먹을 거야.
<laughs> 찍어 먹을 거 좀 주세요.
아까 이거는 그래도 스태프 갈아치우고 싶지 않다고 하셨으니까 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역시 좋은 스텝. 퍽퍽하니까 이건 좀 찍어 먹을게요. 이게 무슨 소스냐면 갈릭 디핑 소스. <laughs> 마지막 조각입니다. 아, 제가 이거 토핑을 안 보여드렸는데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치저예요, 치저. 소스도 듬뿍 찍어서 마지막에 끝내버릴게요. 접어서 찍어서 소스다. 자, 주작 없는 브도먹, 오늘은 여러분들 댓글에 많이 달린 피자 먹방 했고요. 여러분들이 또 혹시 보시고 싶거나 대리만족 느끼고 싶으신 음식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. 다음 부도먹에서 뵙겠습니다. 빠브. 현재는 이거 한번 해봐봐요. 이거 진짜 아파요.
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, 그냥 이렇게 여기 손 넣고.
아, 이제 하는 거예요, 이게?
질문이 뭐 필요하나? 거짓말.
피자가 참 맛있네.